김준수에게 팔억 뜯어낸 비제이 충격 신상. 오 년간 백일 차례 협박 무슨 대화 오갔나? 가수 겸 뮤지컬 배우 김준수가 여성 비제이로부터 협박당해 팔억 갈취 피해를 입은 가운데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와이가 해당 사건에 대해 취재에 나섰다. 에스비에스 시사교양 프로그램 궁금한 이야기와이는 지난 십육 일 한국 시간 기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최근 유명 연예인 및 다수의 남성들에게 녹취 파일을 유포하겠다며 협박해 금품을 요구한 혐의를 받고 있는 비제이에 대해 취재 중이라고 밝혔다. 이어 해당 비제이를 알고 계신 분 혹은 해당 비제이로부터 피해를 입은 분들의 제보를 기다린다고 덧붙였다. 김준수의 협박 피해 사건은 오 년 만인 지난 십오 일 수면 위로 떠올랐다. 문화일보 보도에 따르면 경기북부경찰청은 지난 십삼 일 비제이로 활동해온 A씨에 대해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 공갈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다. A씨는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지난달까지 무려 백일 차례에 걸쳐 김준수를 협박해 돈을 갈취한 혐의를 받고 있다. A씨는 지난 이천십구 년 김준수를 알게 된 후 그와 나눈 대화 및 음성 등을 녹음했다. 이어 이 파일을 온라인상에 유포할 것처럼 협박하고 금품을 갈취했다. A씨는 마약류 투약대금 마련을 위해 이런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다. 현재 A씨는 마약 관련 혐의로 기소됐다. 이와 관련해 김준수 소속사 팜트리 아일랜드는 J씨는 김준수와의 대화를 불법적인 목적을 가지고 녹음한 뒤 이를 에스엔에스에 유포하겠다는 위협과 함께 김준수의 잘못이 없는 걸 알지만 연예인은 사실이 아닌 기사 하나만 나와도 이미지가 실추되고 김준수는 방송에도 출연하지 못하고 있으니 이미지를 다시 회복할 수 없을 것이다. 다만 자신은 잃을 것이 없다라는 발언을 시작으로 지속적인 협박을 이어왔다고 밝혔다. 소속사는 J씨는 김준수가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이러한 협박을 이어가며 대중의 시선을 악용해 피의자 역시 김준수에게 어떠한 잘못이 없음을 인지하면서도 그가 연예인이라는 위치를 악용하여 이러한 행위를 멈추지 않고 있었다며 김준수는 명백한 피해자다. A씨의 공갈 협박으로 인한 다수의 피해자가 있다는 걸 확인하고 더 이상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법적 대응을 결심하게 됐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 김준수는 단 하나의 불법 행위나 범법 행위를 하지 않은 명백한 피해자임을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린다고 강조했다.
이후 김준수도 팬 소통 플랫폼을 통해 이 갑자기 이런 기사로 놀라게 해서 미안하다. 그런데 오 년 동안 괴롭히고 그래서 더 이상 못 참았다. 그래서 마음을 먹었고 죄질이 너무 나쁘다는 결론으로 결국 체포돼서 구속심사적 부심 중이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그는 더 빨리 했어야 했는데 이런 기사조차도 우리에게 좋지 않다는 걸 너무 잘 안다. 그런데 난 당당하다. 잘못한 거 없고 오 년 전 얘기고 그 후로 이런 것도 내 실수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을 안 만났다. 비즈니스 외에 안 만나야겠다고 다짐했다며 좋은 소식만 접하게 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 미안하다. 나 말고 피해자가 여섯 명 이상이 더 있다고 하더라. 그걸 듣고 참을 수 없었다고 밝혔다. 이. 이소라. 무통보 하차 논란 제작사 측 시즌제. 오해 사과 공식 전문. 모델 이소라의 이름을 내건 유튜브 웹예능 슈퍼마켓 엠씨 자리에서 이소라가 무통보 하차당했다는 의혹이 불거진 가운데 제작사 측이 조회라고 입장을 밝혔다. 제작사 메리앤시그마 측은 본 채널은 메리고라운드 컴퍼니와 더 서비스 센터가 합작해 다양한 오리지널 콘텐츠를 선보이기 위해 개설한 유튜브 채널이라며 슈퍼마켓소라는 시즌제 개념으로 시즌 이를 마무리한 후 다음 시즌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고 밝혔다. 이어 현재 방영 중인 은세의 미식관은 새롭게 기획한 두 번째 오리지널 콘텐츠로 총 오 부작으로 방영될 예정이다. 이후에도 다양한 출연자와 함께 새로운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새로운 콘텐츠와 진행자를 선보이기에 앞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설명해 드리지 못해 오해를 불러일으킨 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덧붙였다. 앞서 이날 이소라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네. 이거 뭐죠? 라는 글과 함께 배우 기은세의 인스타그램 글을 캡처한 사진을 게재했다. 기은세는 최근 이 시영 언니가 함께 해준 은세의 미식관 첫 회가 이날 저녁 여섯 시에 첫 방송한다. 요리와 토크가 있는 은세의 미식관은 이소라의 슈퍼마켓 자리를 받아 시작됐다며 함께 촬영 인증사진을 공개했다. 그는 은세의 미식관이 슈퍼마켓소라의 후속 프로그램이라고 했지만 당사자인 이소라는 전혀 몰랐다는 반응이 나오면서 무통보 하차 의혹이 불거지게 됐다. 제작사 측은 스타뉴스에 직장이 없다며 말을 아꼈지만 논란이 커지자 입장을 전했다.
본 채널은 메리고라운드 컴퍼니와 더 서비스 센터가 합작하여 다양한 오리지널 콘텐츠를 선보이기 위해 개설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슈퍼마켓소라는 메리앤시그마의 첫 번째 오리지널 콘텐츠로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여러 매체를 통해 기사화된 내용대로 슈퍼마켓소라는 시즌제 개념으로 시즌 이를 마무리한 후 다음 시즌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현재 방영 중인 근세의 미식관은 새롭게 기획한 두 번째 오리지널 콘텐츠로 총 오 부작으로 방영될 예정입니다. 이후에도 다양한 출연자와 함께 새로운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콘텐츠와 진행자를 선보이기에 앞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설명드리지 못해 오해를 불러일으킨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앞으로 구독자들과 원활히 소통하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메리앤시그마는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삼. 채림. 이혼 칠 년 만에 사고쳤다. 체지방 십사 퍼센트로 완성한 생애 첫 바프, 솔로라서. 배우 채림이 체지방률 십사 퍼센트의 성난 근육을 자랑했다. 십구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플러스 D채널 공동 제작 예능 솔로라서에서는 배우 채림이 프로필 촬영차 아들 민우와 함께 서울로 올라온 가운데 바디 프로필 촬영에 나선 하루가 공개됐다. 이날 제주살이 이 년 차인 채림은 아들 민우와 함께 서울의 한 스튜디오를 찾았다. 채림은 프로필을 찍은 지 오래됐다. 삼십 대 초반에 찍었던 것 같다. 배우, 일을 시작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다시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라고 밝혔다. 이어 채림은 스튜디오 스태프들과 반갑게 인사를 나눈다. 이곳은 민우의 탄생부터 성장 과정을 모두 촬영한 스튜디오라 채림과 민우에게 남다른 의미가 있는 곳이기도 하다. 채림은 일이 있는데 모든 걸 다 멈추고 민우가 태어나는 모든 걸 다 담아주셨다라며 인연을 공개했다. 채림은 민우 아빠랑 결혼할 때 화보를 찍었다. 그때 인연으로 만났던 분이다 라며 스태프를 소개했다. 채림은 메이크업부터 헤어까지 완벽하게 준비하고 촬영에 나섰고, 이때 민우는 단머리가 마음에 안 든다라며 헝클어진 엄마의 앞머리를 지적해 웃음을 자아냈다. 채림은 오랜 시간을 있었던 곳이고 셔터 소리가 편하더라. 스태프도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이고 민우도 옆에 있어서 마음이 편했다라고 완벽한 배우로 복귀한 모습을 보였다. 완성된 프로필 사진을 영상으로 보던 채림은 찍은 걸 보니 좀 낯설다라고 이야기했다.
이후 채림은 갑자기 근육 펌핑에 돌입해 의아함을 안겼다. 알고 보니 배우 프로필 촬영 후 바디 프로필 촬영에 들어가기 위해 준비에 나선 것. 채림은 주위에서도 한번 해보라고 권하기도 하고 저 역시도 기록으로 남겨보고 싶어서 큰 마음을 먹었다. 생애 처음으로 식단 조절을 했고 하루에 네 시간씩 운동을 했다. 민우 학원 보내고 가고 그랬다. 어떤 날은 두 번씩도 운동을 하고 그랬다. 고 설명했다. 실제로 채림의 리얼한 십일자 복근과 성난 등 근육을 화면을 통해 확인한 스튜디오 엠씨 신동엽, 황정음, 그리고 솔로 언니 사강은 단체로 동공 확장을 일으키며 놀랐다. 신동엽은 전보다 몸이 더 좋아진 것 같다라고 혀를 내두르고 사강은 아이를 돌보면서 하루에 네 시간씩 운동을 하다니 대단하다. 정말 지라며 리스펙했다. 바디 프로필 촬영을 마친 후 민우가 태어날 때의 영상을 보던 중 채림은 갑자기 눈물을 보였다. 채림은 민우에게 같이 엄마 아빠가 살지는 않지만 사랑해서 내가 태어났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다라고 눈물을 보인 이유를 설명했다. 이후 민우 역시 프로필 촬영에 나섰고 멋짐이 폭발하는 민우의 모습을 본 황정음과 신동엽은 정말 잘한다라고 감탄했다. 황정음은 민우가 연예인을 한다고 하면 지라고 물었고 채림은 제가 너무 어렸을 때부터 해봤어서 너무 어릴 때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했다. 또 채림은 민우 아빠나 나나 끼가 없는 편이다. 민우가 다 가져갔나 보다 라고 말했다. 채림은 십 년 전 웨딩 촬영 때 입었던 드레스를 다시 입었고 빠진 살 때문에 드레스 뒷부분을 집게로 고정한 모습이 공개됐다. 이에 사강은 저게 크다고요. 전 다시 입어보려고 했는데 드레스가 안 들어가더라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또 아들과 찍은 사진을 본 채림은 아빠랑 찍었을 때보다 더 잘 나왔다 라고 말해 웃음을 더했다.